어, 어, 이렇게 너처럼 인사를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 <clears throat> 이렇게 뮤지컬 개와 고양이의 시간의 공연이 끝이 났습니다. 어, 제가 듣기로는 이렇게 둘이 공연하면 아이돌 페어라고 해주셨다고. 어, 개인적으로 뭐 지금도 그렇게 얘기해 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먼저 우리 다니엘 군의 <laughs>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굉장히 길다면 긴 시간이었고 짧다면 짧은 시간이었던 것 같은데 어, 뭔가 제가 오랜 시간 활동을 좀 쉬면서 어, 다시 이런 개와 고양이의 시간이라는 작품으로 무대에 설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요. 그리고 어, 와주신 우리 엔젤 팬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 드리고 싶습니다. 제 소감은 그냥 어, 무대하는 동안 너무 행복했다 입니다.
끝입니까?
더 할까요?
예, 더 하셔요. 둘밖에 없잖아요.
네, 뭐
더 하세요.
앞으로도 <laughs> 더 좋은 작품으로 어, 여러분들께 찾아와서 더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배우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났어요?
네.
어제 뭐 했어요?
네?
어제 잤어요?
어제 그냥 좀 자고. 예.
알겠습니다. 예, 어, 대기실에서처럼 되게 조용하네요. 처음에 니엘이랑 같이 이렇게 연습하고 그랬을 때 참 말도 없고 그래서 일부러 낯을 굉장히 가리나 했더니 말 시키면 참 말을 잘하지만 말 시키지 않으면 정말 말을 하지 않는 친구더라고요. 그래서 과묵하면서 묵묵하게 자기 일을 하면서 이렇게 연습을 해서 굉장히 예뻐할 수밖에 없는 동생이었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예. <laughs> 어, 이렇게 어, 공연, 마지막 공연까지 많이 사랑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개인적으로는 저는 어, 초연 때부터 공연을, 이 공연을 참여를 했고, 이번에 재연을 참여를 하면서 좀 많은 것들이 많이 바뀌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 약간의 뭐라고 얘기할까요? 초연충 같은 그런 전의 것들이 좀 사로잡혀 있어서 연습하는 과정 속에서 좀 새로운 것들을 좀 집어넣는 시간들이 좀 많이 필요했었는데, 어, 아무래도 창작의 작품들이 공연하는 배우의 플레이어로서 창작이 되는 작품들이 많아지고 또 그런 작품들이 좋은 작품으로 결실을 이어지는 건 너무나도 감사한 일이고 너무 기쁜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이 작품이 어, 앞으로 더더욱 더 이제 쌓여가는, 더 완성도가 깊어지는 하나의 과정이라고 어, 생각을 하면서 이번에 다 같이 재밌게 즐겁게 작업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래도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같이 공연을 하면서 또 이렇게 이 공연을 제가 선택하게 된 건 강아지와 고양이의 이야기들을 사실 인간이 이렇게 연기를 하면서 그것을 듣고 보고 하는 과정이 대상이 인간이다. 그리고 이들의 이야기의 정서를 듣는다. 이런 것들이 되게 새로운 시도였기 때문에 어, 이 작품을 선택하게 됐었는데, 그것들에 대한 이 작품에 대한 사랑이 정말 앞으로 더 컸으면 좋겠고, 어, 이 작품을 그래도 용기 있게 계속 진행해 주신 우리 아떼우드의 송원도 대표님, 임병호 대표님 너무 감사드리고, 어, 이 작품 또 준비하면서 한경숙 이사님도 되게 많이 저희 때문에 힘들어 하셨어요. 저 같은 초연충 때문에 좀 힘들어 하셨는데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 그리고 어, 장우승 연출님, 그리고 또 우리 뒤에 오케스트라 있어요. 뒤에 진짜 이 뒤에 넘어가 보면 정말 그 답답한 곳에서 귀로만 듣고 정말 답답하게 연주를 하고 있어서 아마 되게 답답하고 힘들 거예요. 그냥 박수 한번 주시면 예, 네, 감사하겠습니다. 뒤에서 너무 예, 오성민 감독님과 밴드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연출부도 너무 조연출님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한선천 안무 감독님, 그리고 우리 또 무대팀, 뭐 조명팀, 뭐 음향팀, 의상팀, 뭐 소품팀, 뭐 분장팀, 뭐 이렇게 제작 무대 감독님 이재훈 감독님, 그리고 영상 디자이너님, 그리고 여기에 참치들 목소리 나오는 거 아시죠? 예, 최수진 배우, 김려원 배우, 그리고 강혜인 배우님이 참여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또 그 외에도 또 많은 배우분들께서 목소리로 참여해 주셔서 이렇게 공연을 잘 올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엔에이치엔 주식회사 티켓링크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분들이 있기에 이렇게 어, 창작의 작품이 올라올 수 있고, 또 용기를 얻어서 저희도 같이 좋은 작품으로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예, 너무 감사드리고, 어, 지금 여기 옆에 다 스태프들 계신가요? 예, 잠깐 나와서 인사만 하고 들어갈까요? 예정이 없던 거지만 오세요. 다들 고생 많이 하셨잖아요. 잠깐만 한번 오세요. 빨리. 예, 그냥 나오실 분들만 나오세요. 오세요. 안, 안 나오신답니다. 박수 한번 주시고. 예. 예, 감사합니다. 어, 저희 개와 고양이의 시간이 앞으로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길 기대하면서, 그리고 더 좋은 작품이 완성이 되면서 더 좋은 작품으로 거듭날 수 있게 되길 기원해 주시고, 또 그렇게 만들어질 것을 약속드리면서 저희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clears throat> 예. 뭐라고요? 아쉽다고요? 저는 제 소감을 말씀 안 드렸나요?
네.
아, 그런가요? 저는 올해 나이가 있잖아요. 그죠? 아시죠? 제 나이들 아시죠? 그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 공연은 이 회 공연을 안 해요. 왜냐면 에너지적으로는 정말 저는 너무 벅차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이 작품에 대한 정서를 전달하는 데 있어서 어, 다른 작품보다 이 작품은 저는 그러면 안 되지만 애드립을 좀 굉장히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근데 사실 그렇게 하는 것도 배우로서는 조심스럽기도 하고 되게 부담스럽기도 하고 그렇지만 저는 내용의 흐름에 우리의 교감을 위해서는 좀 필요하다고 좀 많이 생각을 하면서 좀 그렇게 공연을 하다 보니 좀 과해지진 않았나 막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해요. 하지만 제가 뭐 그렇게 보이지는 않으실 수 있겠지만 제가 크리스찬이거든요. 그래서 뒤에서 항상 기도를 하는데 공연 전에 아, 왜 웃으세요? 제가 기도하는 게 뭐 제가 뭐 막, 막 이러고 막 이러고 기도할 것 같아서 그러세요? 아니, 그냥 온전히 기도를 하는데 항상 되게 진심으로 공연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항상 기도를 하고 그렇게 기도를 해야 되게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렇게 기도한 지는 뭐 이렇게 절실한 뭐 그렇게 열심히 다닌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뭐 막 기도를 계속 그렇게 하지 않았지만 그렇게 기도를 하고 무대를 섰을 때 정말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이 작품은 어떤 작품보다도 또 그렇게 마음이 편해야 좀 갈 수 있는 작품이었고, 그리고 아무래도 두 명이 공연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인극이라는 게 오늘 내일 같은 배우가 해도 너무나 호흡이 달라지는 그런 그날의 컨디션에 따라 다들 너무나 달라지는 공연이기 때문에 순간순간에 느껴지는 것들에 대한 것들에 대해서 많이 느껴야 하는 공연이기 때문에 저는 이 공연을 사실 이 회를 한다는 것이 저한테는 되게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그렇지만 작년에는 굉장히 부담을 갖고 했다면 올해 같은 경우는 정말 즐기면서 했던 것 같아요. 이 공연이 오늘도 계속 대기실에서 우리 니엘 군에게 어떻게 하면 난 널 골탕을 먹-, 먹일 수 있을까? 이런 얘기를 계속 한 네다섯 번 얘기하고 올라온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널 약 올릴 수 있을까? 막 이러면서 좀 올라왔는데 그 정도로 좀, 어, 무대에서의 보여주는 케미들이 있어야, 그런 교감들이 있어야 뒤에 이야기들이 잘 전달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하면서 이 공연을 임했던 것 같습니다. 어, 한편으로는 와, 공연 기간이 길다라는 생각도 들었었는데 생각보다 되게 빨리 끝나기도 해서 좀 아직 뭐 믿어지지도 않고 그렇지만 그래도 이런 어려운 시국에도 많이 와주시고 정말 그죠? 이 마스크 이때까지 지금까지 이렇게 낄 줄 몰랐어요. 그죠? 저희. 그렇지만 저희 안전을 위해서 좀 답답해도 좀 참아주시고 이렇게 뭐 객석에 앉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뭐 저희도 느껴요. 저희, 저희 또 여기 앞에 많이 앉아 있잖아요. 뭐 앞에서도 많이 훌쩍훌쩍 이렇게 많이 우시고 한, 하는데 마스크 낀 상태로 또 그러시면 또 더 답답하실 텐데 그렇게 그럴 때일수록 뭐 어떻게 더 울려드려야 되는 건지 뭐 어떻게 울음을 그치게 해드려야 되는 건지 뭐 이렇게 형 혼자 말하는 거 힘들단 말이야.
너무 잘하셔서 보고 배우고 있어요.
예, 예, 우리 가요계 기강이 큰일 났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아무튼 너무 예, 감사드리고 저희는 이제 물러나기 전에 우리 틴탑의 안무 춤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억울하면 네가 선배하든가. 노래하면서 해주세요.
무슨 노래를?
너네 노래야.
와, 제가 예.
무반주예요, 무반주. 너무 나만 해서.
다 아실 것 같은 향수 뿌리지 마. 제가 안무가 기억나는 게 이거밖에 없어서 할 수 있다. <clears throat> 향수 할 수 있다. 향수 뿌리지 마. 이러다 여친한테 들킨단 말야.
반짝이 바르지 마. 이러다 옷에 묻으면 안 된단 말야. 네.
예, 아, 너 진짜 좋은 애야. 너 진짜 진짜 좋은 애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이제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은 안 보여주세요? 오피피. 형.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
오피피.
고맙습니다.
나무 가죽 같은 비가 되는 기적 같은.